안녕하세요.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저는 산학협력단과 대학기술지주회사에서 창업교육과 창업지원을 맡고 있는 서준경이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창업교육과 투자의 연계를 통한 액셀러레이터형 캠퍼스 구축 추진 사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어, 간단하게 추진 개요, 그리고 주요 성과, 마지막으로 우수 사례를 중심으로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대학이 창업교육과 투자를 연계한 액셀러레이터형 캠퍼스 구축을 왜 추진하게 되었는지 그 이유와 배경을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대학의 창업교육은 창업에 관심을 가진 학생들에게 어, 창업의 성공 가능성을 높이는 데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그런데 이를 위해서는 현재 공급자 중심의 그 이론형 강좌가 아니라 수요자 중심의 체험형, 실습형 강좌가 절실하게 필요하고 이러한 교육과정들이 지속적으로 확대되어야 합니다. 근데 아직 이런 부분들이 많이 부족한 것이 사실이고요. 다음으로 교수님들이나 학생분들의 입장에서 창업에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예를 들면 톡톡 튀는 뭐 학생들의 창업 아이템이 필요한 걸까요? 아니면 창업자들의 역량이나 열정이 필요한 걸까요? 어, 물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창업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학생들의 톡톡 튀는 아이디어를 창업으로, 실제 창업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지원하는 마중물이 되어줄 창업 자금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대학에서는 이런 두 가지의 핵심적인 문제의식에 기반해서 액셀러레이터형 캠퍼스 구축을 추진하고자 하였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창업 교육뿐만이 아니라 창업의 실행과 성장 지원, 그리고 글로벌 진출에 이르기까지 창업의 전 단계에 걸친 모든 단계를 대학 내에서 지원할 수 있도록 만드는 창업 생태계를 조성하는 데 있습니다. 어, 지금부터 간단하게 그 창업교육과 투자의 연계를 통한 액셀러레이터형 캠퍼스 구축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는 대학이 새로운 사명에 적응해야 되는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대표적인 게 이제 창업의 전초기지 역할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인데요. 어, 교육과 연구에서 이제 머무르지 않고 이제는 학생들의 과감한 창업을 응원해야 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창업의 성지로 각광받는 미국의 실리콘밸리나 중국의 중관촌을 비롯한, 비롯한 주요 국가들을 살펴보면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그 중심에 대학이 있다라는 부분인데요. 아직 우리나라에는 그런 부분들은 조금 부족한 것이 현실입니다. 이러한 해외의 우수한 사례를 벤치마킹해서 우리 대학에서는 창업에 대한 다섯 가지 혁신 목표를 설정해서 어, 적극적인 투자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어, 첫 번째가 이제 스타트업 스프링보드 프로그램입니다. 어, 다이빙할 때 입수 전에 구르는 발판을 우리는 스프링보드라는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 대학은 이런 스타트업 스프링보드 프로그램을 통해서 대학 내에 우수한 창업 인재를 발굴해서 육성하고 지원하고 있고요. 이러한 사람들이 이제, 어, 어떤 표준화된 역량을 구비할 수 있도록 창업 역량 인증제를, 어, 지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가 지암 이노베이터 스튜디오라든가 창의 융합 프로젝트와 같은 문제 해결 기반의 ideating 창업 교육입니다. 그 ideating은 아이디어 자체가 아니라 아이디어가 만들어지는 과정에 중점을 둔 새로운 창업 교육의 개념입니다. 먼저 아이디어가 만들어져야 되고요. 그 생성된 아이디어가 발전되고 또한 커뮤니케이션 하는 과정을 거쳐서 검증하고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로 피보팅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어, 세 번째로 그 스타트업 런칭 프로그램입니다. 어, 선배 창업가들의 창업 멘토링을 통해서 어, 학생들의 스타트업 런칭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가 교원 및 학생 창업의 전주기를 지원하는 대학기술지주회사를 설립해서 대학 창업기업의 설립뿐만이 아니라 창업 해외 진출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어, 창업펀드를 조성해서 학생 창업 활성화를 위해서 교육과 투자의 연계성을 획기적으로 강화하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결과 우리 대학은 지난해 창업 분야에서 주목할 만한, 괄목할 만한 성과를 이끌어냈다고 자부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지난해 중앙일보 대학평가에서 삼 년 연속 창업 교육 분야에서 전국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단순히 이런 그 창업 교육과 관련된 성과뿐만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던 국민대학교 기술지주, 대학 창업펀드를 통해서 학생 창업자 수, 창업기업 매출액, 창업기업의 고용인원 등 실질적인 대학의 창업지원 성과를 극대화할 수 있었고, 어, 전국에서 학생 창업 분야에서 전국 십 위를 차지하는 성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사실 창업이 학생들이 계획한 대로 잘 이루어진다면 얻고 싶은 결과물을 다 얻을 수 있습니다. 근데 성공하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실제로 성공하는 사람들의 비율을 보면 극히 적어요. 그러면 성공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저는 창업이 잘못된다 하더라도 잃어버리는 것만 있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여기는 고등교육기관이고 학생들에게는 창업에 실패하더라도 본인이 창업에 도전했던 그때의 경험과 지식이 남는다라는 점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실패 경험이 많은 창업자들이 대학을 졸업하고 그 성공 가능성이 가장 높다는 점을 우리는 주목해야 됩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실패하더라도 다시 재도전할 수 있도록 어, 창업 친화적인 학사제도를 구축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보신 것처럼 우리 대학은 창업 휴학제도, 그리고 창업 대체학점 인정제도, 그리고 창업 연계 전공, 창업 학점 교류제도 등 창업 친화적인 학사제도를 완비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학생들이 창업에 어, 몰입하고 실제로 창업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창업 장학금을 만들어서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창업 친화적인 학사 제도 위에 우리는 창업교과 프로그램, 지암 이노베이터 스튜디오, 창의융합 프로젝트, 창업 동아리와 같은 실습형, 체험형 창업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서 학생들에게 어, 창업을 직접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을 부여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최근 들어서 코로나십구라는 어떤 그 어떤 재난 상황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교원 및 학생 창업 분야에서 주목할 만한, 괄목할 만한 성과를 창출할 수 있었습니다. 어, 이 부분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기숙형 창업 부트캠프인 지암 이노베이터스 스튜디오입니다. 어, 이십사 시간 개방되는 창업 친화적인 공간을 구축하고 프로젝트 기반의 실전 창업 교육을 통해서 학생들의 창업 아이템이나 학생들의 어떤 창업에 필요한 prototyping을 고도화하는 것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어, 이를 통해서 학생들이 상상력이나 창의력을 바탕으로 어떤 새로운 제품과 서비스를 만드는 어떤 혁신적인 기반을 구축했다라는 점에서 어, 저희는 의미를 두고 있고요. 뭐 보시는 것처럼 부수적으로 뭐 예를 들면 그 한국 디자인 학회 학술대회에서 최우수상을 수행했다거나 마이크로소프트의 해커톤에서 우수상을 수상하는 이런 부수적인 성과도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근데 가장 필요한 것은 학생들이 창업을 할 때 본인의 아이디어를 구체적으로 실현할 수 있도록 만드는 어떤 대학 내의 어떤 혁신적인 구조적인 기반이 필요하다라는 것이고, 지암 이노베이터 스튜디오가 이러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다음은 창의융합 프로젝트 스튜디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로 다른 분야의 전문성을 가진 여러 명의 교수님들이 공학, 경영, 디자인, 인문학 등 다양한 전공의 학생들을 교육하는 어, 프로젝트 수업입니다. 요새 이제 말하는 project based learning의 가장 전형이라고 할 것 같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창업에 대한 현장 및 실무 중심의 교육 경험을 제공하고 이와 동시에 지역사회의 문제 해결 도구로서 대학이 창업이 얼마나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를 조금씩 조금씩 발견해 나가고 있습니다.
어, 최근 들어서는 소셜 벤처라든가 사회적 기업을 통해서 학생들이 창업을 통해서 지역사회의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그러한 사례들이 점차 늘고 있고요. 저희도 이런 부분에 관심을 갖고 대학이 우리가 속한 지역사회에 좀 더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도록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창업 동아리 발굴과 육성 지원 프로그램입니다. 어, 지난해 코로나십구에도 불구하고 아홉 개 정도의 창업 동아리를 발굴해서 지원해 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흥미스러운, 흥미로운 점은 뭐냐면 이 창업 동아리는 누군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학생들 스스로 자율적으로 본인이 창업에 대한 목표를 설정하고 정해진 기간 내에 본인의 프로젝트에 몰입할 수밖에 없는 이러한 그 자기주도적인 창업교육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작년에 아홉 개 창업 동아리 중에 여덟 개 팀이 실제 창업으로 이어지는 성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음, 이게 뭐 단순하게 창업을 했다 안 했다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어, 저희의 가장 창업교육에 있어서 가장 큰 화두는 뭐냐면 과연 창업교육이 학생들의 기업가 정신, 도전 정신을 함양시킬 수 있는가라는 부분이에요. 교육으로 이거를 이뤄낼 수 있는가에 대한 고민이 많은데요. 이런 자율적인 창업 동아리의 발굴과 지원을 통해서 학생들이 스스로 몰입함으로써 어, 기업가 정신, 도전 정신을 함양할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되어줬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창업 경진대회와 데모데이입니다. 사실 대학 다니면서 창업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은 별로 없습니다. 학문 전공 분야별로 좀 다르긴 한데요. 저희는 대학 내 창업에 대한 어떤 관심과 열정, 그리고 창업 문화에 대한 저변을 확대하기 위해서 어, 대규모로 창업 경진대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작년, 올해 매년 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예비 창업자 이십구 개 팀이 창업 경진대회 신청해서 어, 많은 그런 그 교육과 멘토링을 받아갔고요. 저희는 이분들에게 동기를 부여하기 위해서 뭐 총장님이나 아니면 외부의 유명한 기관의 기관장 명의의 상장, 그리고 상금, 그리고 이들의 어떤 창업 아이템을 실제로 실행할 수 있는 시제품 제작 지원 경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이들이 실제로 창업을 하게 됐을 때, 어, 저희 대학기술지주회사와 연결해서 시드 투자를 하는 그런 단계를, 어, 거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어, 이건 좀 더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요. 실제 창업한 교수 및 학생 창업자들을 대상으로 해서, 어, 이 창업기업이 가지고 있는 제품이나 서비스, 아이디어를 외부의 벤처캐피털이나 엔젤 투자자들에게 선보여 줄 수 있는 기회, 데모데이를 어, 온 오프라인으로 정례적으로 시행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데모 데이를 통해서 어, 저희는 사람과 기술 그리고 자금을 연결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이제 그 저희가 데모 데이를 온오프라인으로 계속 해왔었는데요. 어, 흥미로운 것은 어, 교수와 학생 창업 기업 중에 약 이십여 건의 후속 투자와 대, 후속 투자를 연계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었다라는 점입니다. 어, 이러한 그 창업 분야에서 최근 들어서 조금은 드라마틱하고 극적인 변화와 성장의 배경에는 저는 창업 교육이 실제 창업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플랫폼의 역할을 해준 기술지주회사의 역할이 매우 컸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국민대학교 기술지주는 이천십이 년, 이, 죄송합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설립됐습니다. 설립된 지 사 년밖에 되지 않았고요. 근데 대학 본부의 진정성 어린 투자와 관심을 바탕으로 현재 자본금 백이십억 원, 그리고 이 탄탄한 자본금 위에서 교원 및 학생 창업 기업이 삼십여 개가 저희의 자회사로 설립되어서 성장 지원과 시장 진출 지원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사실 뭐 단순하게 이렇게 뭐 창업 기업을 설립하고 성장을 지원했다라는 부분이 중요한 것은 아니고요. 저희가 이제 대학이라는 경계, 울타리를 넘기 위해서 작년에는 어, 중소벤처기업부의 창업기획자, 그 엑셀러레이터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엑셀러레이터로서 등록을 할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 총 세 개의 대학 창업 펀드를 결성해서 대학 창업 초기 기업에 저희가 어, 공격적으로 투자하고 있고요. 어, 가장 이제 고무적인 부분은 어떤 거냐면 주변에서도 많이 놀랐어요. 전국에 약 팔십여 개의 대학 기술지주 회사가 있는데요. 이 팔십여 개의 대학 기술주 중에서 저희가 후발지주함에도 불구하고 여섯 번째로 중소벤처기업부의 기술창업 지원 프로그램인 팁스 운영사에 신규 선정되는 영예를 얻었습니다. 아마 제가 알기로는 서울대, 포스텍, 연대, 고대, 한양대 기술지주 이후로 저희 국민대학교 기술지주가 다음번에 선정된 것으로 알고 있고요. 어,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단순히 이제 우리의 대학 창업 교육 역량이 대학이라는 울타리 안에 머무르지 않고 경계를 넘어서 지역에 있는 그 다음에 다른 어떤 혁신과 창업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자원과 프로그램을 저희가 확보했다라는 것으로 보시면 될, 될 것 같습니다. 어, 저희는 기술 창업 기관의 컴퍼니 빌더형 엑셀러, accelerator로서 우리 대학의 교수님들, 학생 창업 기업을 발굴해서 그들이 소위 이제 죽음의 계곡이라고 불리우는 그 계곡을 건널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응원하고 지원하고 투자하고 있습니다.
대학기술지주회사를 중심으로 잠자는 대학의 우수한 성과들이 시장으로 진출하고 스타트업들의 성장을 지원하고 이를 통해서 청년 일자리를 만들어내고 동시에 우리 대학도 돈을 많이 벌어서 이를 재투자하는 그런 낙관적인 미래를 꿈꾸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 대학은 외부의 벤처캐피털, 엑셀러레이터뿐만이 아니라 우리 대학의 교수님들, 직원 선생님들, 그리고 학생 및 졸업 동문분들이 십시일반으로 돈을 모아서 현재까지 총 삼 개, 약 이십팔 점 사억 원의 창업펀드를 결성해서 우리의 대학 창업기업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약 일곱 개의 그 유망 창업기업을 발굴해서 약 십구억여 원의 초기 투자를 실시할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우리 대학에 되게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어, 지난해 창업교육과 투자를 통해서 어, 일궈낸 대표적인 두 가지 사례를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은 우리 대학의 소프트웨어 학부생이 창업한 창업기업입니다. 저희 대학에서 이제 발굴을 해서 지난해 약 이억 원의 초기 자금을 투자를 했고요. 어, 후속 투자와 사후관리 관점에서 이 기업에 필요한 비아이티 전문대학원의 김남규 교수님의 특허 기술을 이 기업에 기술 이전하고 또 이를 바탕으로 중소벤처기업부의 팁스 프로그램에 추천을 해서 이 년간 최대 칠억 원의 사업화 자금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학생에게 칠억이라는 돈은 작은 돈이 아니죠. 저희 투자, 저희의 투자금까지 포함하면 거의 십억에 가까운 창업 성장과 실행에 필요한 자금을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이제 대학원생이 기술 기반으로 창업한 핀테크 창업 기업을 저희가 찾아서 발굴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약 이억여 원의 초기 투자를 집행을 했고요. 어, 이 기업의 가장 큰 차이점은 뭐냐면 저희가 후속 투자 연계를 위해서 데모데이나 다른 여러 가지 지원을 통해서 외부의 기관의 자금들과 연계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다라는 점입니다. 현재 이 기업은 모 대기업의 투자가 확정된 상태고요. 올해 그 모 대기업의 대규모 투자를 바탕으로 해서 본격적인 성장에 나설 예정입니다. 앞으로 기대가 되는 그런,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우리 대학은 뭐 앞서서도 많이 말씀을 하셨지만 독립운동을 이끌어온 혜공 신익희 선생님이 설립한 해방 이후에 최초의 사립대학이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민족경제의 발전을 선도해온 성곡 김성곤 선생님의 실용주의 정신을 바탕으로 국가 재건을 이끌 인재를 양성해야 된다는 사명을 가지고 있는 학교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공동체 정신과 실용주의라는 대학의 사명에 기반해서 창업교육과 투자의 연계를 통해서 새로운 대학혁신 모델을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창업 초기에 가장 필요한 자금을 그리고 공간을 일괄 지원하고 창업의 모든 대학, 이제 모든 단계를 대학 내에서 실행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액셀러레이터형 캠퍼스 구축을 통해서 기업가 정신이 넘치는 그런 대학을 만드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감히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정말 짧은 기간이었지만 그동안 정말 의미 있는 변화와 많은 혁신을 일구어냈다고 감히 자부합니다. 앞으로도 이런 이제 작은 성과에 안주하지 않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 대학이 보유한 자원과 경험을 지역사회와 그리고 다른 대학과 공유와 협업을 통해서 공유하고 동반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겠습니다. 앞으로 대학이, 대학이라는 울타리 안에서만 멈추지 않고 지역사회로 넘어가서 어, 지역의 혁신을 주도할 수 있는 창업 생태계의 거점으로서 역할을 하는 게 저희의 앞으로의 방향이 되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액셀러레이터형 캠퍼스를 구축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지원을 해주신 대학혁신추진단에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랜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